피구왕통키 태백산 편 파트 사 지금 시작합니다.
아웃! 현재 삼 대 이 암산 앞서고 있습니다.
우리의 진짜 실력을 보여주마.
네.
이번 대회 처음으로 보는 암산팀의 패스 플레이.
이 녀석들 맛 좀 봐라.
이게 너희 암산팀의 패스워크야?
공격하고 맘먹는 파괴력이야. 저런 패스는 본 일도 없어.
강력한 바운드 패스로 태동팀 코트에 상처를 냅니다.
패스를 거듭할 때마다 힘이 더 세져가고 있어.
주장, 감탄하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요.
지쳐있는 통키를 대신하여 맹태가 암산팀을 상대합니다.
아, 안 돼!
어떡하려는 그래, 저 공을!
통키! 뛰어나!
통키를 맞고 치솟았던 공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.
맹, 맹태야, 빨리!
좋아, 이렇게 되면.
맹태의 다이빙 캐치, 슈퍼세이브를 만들어냅니다.
받아냈습니다. 세이브! 멋진 플레이!
자, 이제 반격이야. 공을 돌려, 맹태, 어서! 또 그 느림보 패스워크냐?
그런 패스로는 우리한테 이기지도 못한다.
그런 말은 나중에 하는 게 좋을걸. 지금부터 우리의 진짜 패스워크를 보여줄 테니까 말이야.
태동팀도 기장의 패스워크로 응수합니다.
저들! 잘한다.
패스워크를 따라가지 못한 암산팀 선수. 이 대 이 동점을 만들어냅니다.
동점이야! 지금처럼 하면 되는 거야!
또 시작했어.
태백산도 조금은 긴장한 것 같네요.
똑같은 쇠는 안 당한다.
알아챘구나. 하지만 공은 안 준다.
공중볼을 따내는 타경칠.
어, 어. 아니 형! 아까 공을 맞았을 때 상처가...
타경칠!
큰일 날 뻔했네. 간다, 꼬마야!
충격이 회복되지 않은 통키를 대신해 맹태가 희생 아웃됩니다.
아웃! 이 대 일 암산 리드!
너 이 녀석!
맹태의 아웃으로 분노한 통키. 암산팀 코트 바닥으로 공을 던집니다. 공회전의 압력만으로 찢어진 태백산의 유니폼.
지치긴 했지만 내 몸에 공을 맞춰본 건 내가 두 번째야.
두 번째?
간다, 통키! 파워슛에 정말 무서운 힘을 보여주마!
높게 치솟은 파워슛.
무엇이 정말 무서운 힘이냐?
엄청난 속도로 내리꽂힙니다.
아마도 파워슛을 세로 방향으로 변화시킨 걸 겁니다.
저게!
같은 편 선수를 고의로 아웃시키는 태백산.
태백산군은 나통키군과 일 대일로 상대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
억울하다.
간다, 통키!
태백산이 원하던 통키와의 일 대일 맞대결이 시작됩니다.
바로냐?
특별훈련 경험을 살려 캐치해보지만 공의 힘에 밀려나는 통키. 놓친 공을 잡지 못하면 그대로 경기 종료입니다.
통키! 꼭 받아야 돼, 통키!
받았을까요? 아니면? 네, 받아냈습니다. 나통키 선수의 멋진 플레이! 나통키 선수, 아무래도 이마를 다친 것 같습니다.
자, 가자!
좋아, 마무리는 내가 해주마. 잠깐!
너희들은 나서지 마라!
통키와의 단독 승부를 선언하는 태백산.
앞으로 일 분만 견디면 돼! 일단은 연장전까지 가자고!
나 태백산은 연장전이란 말은 모른다!
어! 제로구나!
엄청난 속도로 파워슛이 내리꽂힙니다.
피하지 마라, 통키!
이때 들리는 아빠의 목소리.
잊어버렸느냐? 공 안에 담긴 힘을 풀렸을 때 손끝에서 불꽃이 뻗친다.
공 안에 담긴 힘.
피하지 않고 파워슛에 정면으로 맞서는 통키.
그래, 이 느낌이야!
끝났다.
공의 힘에 밀리는 통키. 결국 파워슛을 한 손으로 받아냅니다.
아니,
이제껏 보지 못한 엄청난 공회전.
뭐지 이 공은?
태백산은 이날 처음으로 불꽃슛을 경험합니다. 코트를 가르며 태백산을 향한 불꽃슛. 경기장에 새겨진 불꽃 마크.
일 대 영으로 대동 승리!
대혈투에 막이 내립니다.
아, 통키야! 어, 주, 주, 주장! 통키는 어딨나? 저 녀석도 쓰러진 것 같아요. 통키.
태백산.
어, 주, 주장!
서로를 향해 힘겹게 다가갑니다.
좀 높이 올라 멀리 던져보자. 뜨겁게 타오르는 정열의 벅찬 가슴 오랜 훈련과
뜨거운 두 손을 맞잡고 미소 짓는 두 선수. 다음 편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.